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농촌진흥청에서 홍산마늘 개발한 팀에서 박사님께서 오셨거든요. 권영석 박사님이시라고 아주 저명하신 분인데요. 그분을 통해서 홍산마늘 재배하면서 주의할 점, 그 다음에 홍산마늘에 대한 자세한 설명, 이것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권 박사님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예, 권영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
홍산마늘에 대해서 한번 개괄적으로 설명 한번 해주시죠.
예, 이게 홍산 마늘은 뭐 잘 아시다시피 꽃피는 마늘을 이용해 가지고 저희들이 만들었는데, 일반 이제 다른 것처럼 교배 품종에서 만든 거고요. 그래서 순수 우리 국산 품종이고, 그래서 뭐 잘 아시다시피 홍산 마늘이 세력이 좋고 수확하기 좋고 이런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. 수량성도 육종 마늘보다는 한 30%, 그 남도 마늘보다는 한 15% 정도 수량도 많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이 있으니까 많이 좀 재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단지 하나 이제 재배하시는 과정에서 녹병은 조금 철저하게 방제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. 우리 홍산이 그 대서 품종, 즉 스페인산 마늘보다는 녹병이 강합니다. 그렇지만도 일반 육종보다는 녹병이 조금 약하니까 특히 녹병 방제에 조금 신경을 써 주셨으면 합니다. 예.
이게 보면 녹병 예방은 저희는 이제 5월 달부터 했었는데 이거는 4월에 하는 게 좋다고 말씀하셨는데,
예, 여기 지금 이제 경기도 화성이니까 화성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4월 한 상중순쯤부터 녹병 방제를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미 녹병이 증상이 우리가 눈에 보이면 사실 이미 늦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녹병이 이 식물체에 침입해서 이제 잠복기를 거쳐서 증식해서 우리 눈에 증상이 보이는데 벌써 아마 1개월 이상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발생하기 전부터 하려면은 4월 한 상중순쯤부터 주기적으로 약제 방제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.
그러면 이게 홍산마늘 같은 경우 적정 파종 시기는 어느 때라고 보세요?
파종 시기는 일반 마늘하고 같습니다. 이 지역에 만약에 보통 마늘이 한 10월 상중순에 파종한다 그러면은 그거하고 같이 파종하셔도 됩니다. 보통 이제 이 화성 같은 경우는 이제 육종 마늘을 주로 많이 하시는데, 육종 같은 경우는 아마 10월 중순 이렇게 하실 거고, 그 대신에 파종 시기가 좀 빠르면 빠를수록 수량성은 조금 더 높게 나오는 걸로 지금 저희들이 연구해 본 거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앞작물이 없으면 제가 봤을 때 9월 한 하순부터 파종해도 될 것 같습니다.
예, 저희도 한번 키워보니까 9월 말에 파종한 거하고 9월 중순에 파종한 거하고 그 수량 차이가 좀 많이 지더라고요.
예, 예.
크기도 상당히 크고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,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9월 중순에 이렇게 파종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적정 시기 같나요, 그러면?
9월 중순이면은 글쎄요, 조금 빠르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.
아, 그렇습니까?
왜냐하면 이게 홍산은 이 월동 전에 잎이 올라와서 월동을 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게 지나치게 많이 올라오면은 겨울에 이제 얼어 죽을 가능성이 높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렇죠. 이게 이 얼어 죽지만 않으면 가급적이면은 식물체가 크면 클수록 이듬해 구가 커지는데, 이제 요즘 와서 한 번씩 극저온이 가잖아요. 영하 15도, 20도씩 내려가니까 그때 잘못하면은 지나치게 크면은 얼어 죽으니까 이제 그런 거를 감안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지금 아까 바이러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. 바이러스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하나 해 주시겠습니까?
예. 지금 홍산이 사실 바이러스 굉장히 강한데 단지 하나 이제 알렉시 바이러스라고 있는데요. 혹시 여기 촬영이 되면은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얼룩무늬가 생기면서 나오는 게 요게 전형적인 알렉시 바이러스입니다.
네.
근데 이거는 주로 이제 뭐 이 옆에서 이 접촉 전염 이런 거보다는 요 자체를 그러니까 이제 다음에 씨마늘로 넘어갔을 때 방제가 씨마늘로 넘어갔을 때 이제 이 많이 번지니까 혹시 씨마늘로 이거를 그 홍산마늘을 재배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수확하기 전에 이 마늘을 먼저 채취한 다음에 이거를 식용으로 드시거나 아니면은 시장에 이제 식용으로 판매하는 쪽으로 가고 다시는 종구용으로 사용을 안 했으면 합니다. 그래서 한 번만 이렇게 뽑아주면 이제 다시 종구로 안 가니까 이제 이어지질 않는데, 계속 이거를 저희들이 도태라 그러는데 이거를 도태를 안 시키니까 계속 이제 확대되는 측면이 있고요.
아, 그럼.
이거는 주화 재배를 하더라도 이게 전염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알렉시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뽑아서 없애버리는 방법 외에는 사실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아, 그래. 그리고 보면 말리다 보면 뿌리가 좀 이렇게 썩는 현상이 좀 있는데요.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왜 그런 건가요?
아까
아까 그런 게,
그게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,
요거,
예.
지금 이제 이 두 개 뿌리를 보면 이거는 거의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뿌리가 됐는데, 이 부분은 지금 뿌리가 여기에 굉장히 저희들 이거는 이제 탈립이라 그러는데 뿌리가 이제 끊어져 나가는 거죠.
음, 음.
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이 부위가 그렇게 되는데, 사람들이 이걸 이제 흑색 썩음이 아니냐고 그러는데 이거는 흑색 썩음이 아니고 시드름병입니다.
아,
예, 이제 후자륨이라는 균인데 이거는 굉장히 이제 뭐 전국적으로 많이 이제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균 중에 하나고요. 토양 속에서도 굉장히 오래 잔존합니다.
음, 음, 음.
흑색썩음 균핵병처럼 뭐 한 9년, 10년 동안 사니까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흑색썩음 균핵병하고 동일하게 방제를 하시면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번 걸린 거는 씨마늘로 이제 사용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네.
물론 이제 파종 전에 종구 소독은 하겠지만 그래도 안전하기 위해서는 종구 씨마늘로 안 쓰는 게 좋겠고요. 그래서 이렇게 된 마늘들을 보시면 나중에 까서 말려서 까서 마늘을 절단해 보면은, 세로로 절단해 보면은 안이 갈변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.
맞습니다.
시드름병의 특징이 마늘 안에도 침범을 한다는 거.
예. 아, 그렇군요.
예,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아, 박사님 오늘 너무 많은 설명 주셨는데요. 혹시 홍산 마늘을 키우면서 주의할 점 같은 거 있는가요?
홍산 마늘을 이제 제가 이제 이 뭐 강의 같은 거 하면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초세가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웃거름 줄 때
음,
저는 첫 웃거름은 정상적으로 주시되 두 번째 웃거름은 이제 생육이 정상적으로 된다면은 한 질소를 반 정도만 주시고 비료양을 반 정도 주시고 마지막 웃거름은 생육이 정상적으로 초세가 좋은 것 같으면 저는 주지 말라고 그럽니다.
음.
왜냐하면은 세 번째 웃거름까지 주면은 자칫하면은 이제 수확기가 자꾸 늦어질 수가 있어요. 질소질이 많아서 이제 뿌리도 약해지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마지막 웃거름은 생육 상태를 봐가면서 이제 조금 주든지 아니면 안 주든지 이제 그런 판단이 필요하시고요.
아, 그렇죠. 예, 예, 예. 음,
아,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건데 지금 여기도 보시면 잎이 아직도 굉장히 푸른 상태거든요.
네네.
실제 아직 이거는 지금 수확 시기가 아직 되지 않았습니다. 근데 지금 홍산 재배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굉장히 수확 시기가 안 됐는데 빨리 수확하는 경향이 있어요.
음, 통상적으로 3분의 1 말르면 이제, 예.
예, 그렇죠. 지금 통상적으로 잎이 지금 이 상태에 수확하는데 아직도 잎이 지금 둘, 넷, 다섯 개나 남았거든요.
음,
그래서 한 두 개 정도는 더 마르도록 그러면 그렇게 하면 최하 일주일 이상은 더 견딜 수 있거든요.
아.
그러면 일주일 이상 더 마늘이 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빨리 수확을 한다는 거죠. 그래서 홍산은 수확기가 늦은 품종이기 때문에 구가 나중에 굵어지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빨리 수확하면 빨리 수확할수록 구가 적어집니다. 그러니까 꼭 적기에 맞춰서 수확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.
근데 그거를 이제 좀 늦게 수확을 하면 뿌리가 약해지고 그래서 혹시 그게 종자로 사용하는데 지장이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그런데요.
아니요, 보통 일반 마늘도 잎이 한 3정개 남았을 때 수확을 하거든요.
음.
그래서 뿌리가 병에 걸리지 않는 한은 뿌리는 정상적으로 아마 돼 있을 겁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지나치게 빨리만 수확을 안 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. 예.
아, 예. 그다음에 요 주화 재배에 대해서 또 혹시 도움말 주실 수 있는 거 있는가요?
주화재배는 지금 홍산 같은 경우는 뭐 잘 아시다시피 주화가 굉장히 알 개체수가 많지 않습니까?
어,
뭐 한 150개, 200개 이상 뭐 이렇게 나오는데, 그 대신에 이제 알이 잘기 때문에 주화 재배를 하시려면은 이렇게 수확할 때까지 이 쫑을 꺾지 마시고 두셔야 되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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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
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수확하고도 이렇게 수확하고도 이 절단한 다음에 이 윗부분이 다 마를 때까지 두시면 이 주화가 더 충실하게 됩니다.
예, 이렇게 꽃이 피고 열매가 맺습니다.
그렇게 되고, 그 대신에 이 홍산은 주화를 쫑을 끝까지 두면은 이 밑에 뿌리가 조금 많이 작아집니다.
음, 그렇죠. 예,
일반 마늘 같은 경우는 한 15% 정도 이게 크기가 준다고 그러는데, 저희 홍산은 제가 봤을 때 한 50% 정도는 줄어요.
예. 아, 상당히 많이 줄어드는군요.
예, 거의 반 정도 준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주화 재배를 하시려면은 전체 면적의 한 10%만 남겨도 됩니다.
예. 어, 예.
그러니까 10%만 쫑을 두시고 나머지는 일반 재배하듯이 쫑을 이제 제거하고 해야만이 구가 굵어지니까, 예, 밭 전체를 쫑을 남기실 필요는 없습니다.
아,
예.
음. 아, 예, 오늘 설명 상당히 감사했고요. 예, 역시 저 박사님이 <laughs> 설명해 주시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저도 이제 홍산마늘을 한 5년 동안 재배하면서 그래도 많이 안다고 봤는데 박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지가 않네요. <laughs> 보니까.
예, 혹시 뭐, 이제 홍산 마늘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은, 예, 뭐 우리 홍쌤이나 아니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, 예, 언제든지, 예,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점 있으면 박사님을 통해서 많이 알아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예.
아, 그 9월, 이게 부직포 냉해 방지를 위해서 이게 저희가 심을 때 깊이 심거든요.
예.
그러면 그 깊이 심는 거하고 얕게 심는 거하고 차이는 있는가요?
마늘은 이제 사실 얕게 심으면은 이제 구 크기는 이제 조금 유리한 건 있습니다.
예.
실험을 해보면은 2cm, 6cm, 뭐 2, 4, 6, 8 이렇게 심으면 깊이 심을수록 구가 약간 적어지는 건 있는데, 문제는 이 화성처럼 추운 지역에서는 한 6cm 이상으로 이렇게 깊이 심어야지, 얕게 심으면 동해 피해를 받으니까요.
예, 맞아요. 예.
예, 동해 피해 안 받을 만큼은 이제 깊이 심어 줘야죠. 예, 예,
맞습니다. 저희도 그래서 깊이 심고 있거든요.
예,
손가락 하나 다 들어갈 정도로. 예, 오늘 설명 되게 감사했고요. 박사님하고 같이 서서 인사 좀 하게.
예,
예. 이렇게 하고.
예, 반갑습니다.
네, 우리 구독자님들, 우리 박사님 많이 사랑해 주세요.
<laughs> 예, 예, 이 홍성만 쌤 유튜브도 많이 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